지옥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어떤 지옥으로 갈지 부터 오픈합니다. 오픈!
지옥 저기 왔다.
저는 근데 노래 거의 다 알아.
라비가 이러면 불안하더라고.
이게 뭐냐면
와!
알긴 압니다.
야, 확실히 하네. 당황한 것 같은데 지금.
자,
링가링가 사태가 또 일어나게.
아유, 빨리 하고 간식 게임 재밌게 하자.
나 이거 갑자기 기억나는 것 같아.
뭔데?
과연?
몸이 기억하나요?
야,
오, 맞다 이거.
실패!
왜 두 번이나 일어났어?
나 이렇게 30분 전부터 은혁이 형. 말을 해도 뭐 들어먹질 않아요, 다들.
네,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아래라서 지하 밑에 지하 2층이 있더라니.
많이 내려갔네.
과연 우리 멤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.
좋은 말밖에 안 나오더라.
난 진짜 쓸 말이 없었어.
귀에 안 들린 말은 쓰지 말기. 명성에 비해 떨어지는 실력.
저는 팀원들 전부가 싫어질 것 같아요.
야, 마지막 회에 이렇게 갈라.
진호도 본인이 놀래. 아받대 나이스! 고맙습니다.